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45회 모닝커피고요. 9월 2일 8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초기창업 패키지 로켓십 IR 경진대 참여 기업 모집하고 있고 9월 12일까지 콘텐츠 분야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넥스트 엘리베이션과 씨엔테크와 드레이퍼가 함께하는 넥스트 엘리베이션은 아시아경제신문사의 accelerator입니다. 이 3자가 함께하는 어센드 모집 안내 9월 18일까지 전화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또 아시아경제신문사랑 이 코지피 펀드를 만들어 투자를 또 병행하고 작년에도 팁스 기업이 3개나 나왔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원어 멘토링은 수시로 접수받고 있고요. 오늘도 관광 글로벌 챌린지 저희 보육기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프모빌리티인데요. 이 미래 항공 모빌리티 솔루션 회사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업력이 좀 된 회사입니다. 전기비행기 전문 회사로서 서울, 강원 이렇게 이제 비행장을 운영을, 그러니까 비행 지점에서 이 그 비행장을 이제 어느 정도 공유하고 운영하고 이런 형태로 지금 이 상용화를 시키고 있는 회사고요. 이 주소는 이제 요 항공지원센터에 있네요. 그래서 이 항공 관련된 특히 전기 기반의 항공 모빌리티죠. 팁스가 됐고요. 네, 그리고 이 소풍벤처스가 투자를 했고요. 또 한국우주연구원 패밀리 기업이 돼서 국내 또 최초로 화물 드론 도입 인증이 됐습니다. 이게 거의 최근이네요. 최근. 네, 그래서 잘 성장을 하고 있고, 이게 이런 실증부터 몽골에서 많이 합니다. 저희도 몽골에 갔을 때 이 드론, 몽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울란바토르는 워낙에 또 차가 막힌 데다가 또 그 외 지역은 이게 또 이 유통망이 엉망이어서 드론 기반의 배송이 굉장히 이제 실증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죠. 실제 상용화도 되고 있고요. 탄소 배출량의 30%, 보통 이 비행기를 많이 타도 이 탄소 중립 실현 안 하고 있네 이런 이야기를 듣죠. 그래서 이 비행기에도 굉장히 많은 탄소 배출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육상, 기차, 자동차, 버스보다 훨씬 더 많은 이 탄소 배출이 일어나죠. 이 지구 온난화의 주범 중에 하나가 비행기이기도 합니다. 실제. 이 기후 변화에 따른 제 이런 뭐 사실 이런 얘기들은 좀 줄여야 돼요. 이런 얘기들은 굳이 그래서 전기 모빌리티가 필요하다, 전기 항공기가 필요하다. 이 상식적인 얘기는 다 줄이는 게 낫습니다. 오히려 글로벌 미래 항공시장에 저해된 요소를 문제정의로 정의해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극복을 할 거냐 이런 형태로 실제 접근하는 게 낫죠. 실제 전기 비행기 상용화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다들 실험을 많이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개선해서 경쟁력을 가졌는지 이런 형태로 설득하는 게 낫죠. 이미 해외 성공적인 사례들이고요. 그리고 미래 항공 모빌리티 시장성은 이제 UAM 시장이라고 하죠. 보통 저 이전에 중국 갔을 때 그 중국 농약 살포 UAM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1인용 UAM이었어요. 이게 쭉 살포 한 사람이 이제 조종하면서 살포를 하는 그런 형태였었는데, 전기 자동차만큼의 전기 비행기도 특히 이제 근거리부터 상용화 될 거다 이런 많은 기대치가 있죠. 그래서 미래 항공 비행기 솔루션을 제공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유통 솔루션 유지 관리까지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 비행체에 대해서도 국내 유통 인증이라든지 운영, 또 유지관리 솔루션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하는 그런 형태의 사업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2030년까지 미래 기술로 봤을 때 미래 비행체 운항, 화재, 배터리 정비 기술력 습득해서 이 올인원 서비스로 특히 이제 그 배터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관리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많은 협력을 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또 특허 인증에 대한 성과들, 그리고 최초 전기 비행기 도입 인증을 했었던 이 토프모빌리티 요 사례입니다. 이 기체가 도입을 했는데 기체가 어디서 제조했는지는 정확하게 안 나오는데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2인승 전기 비행기 유일 인증회사로서 자격을 취득을 했고, 이런 글로벌 최초의 전기 비행기 또 이런 대형 드론 이런 걸 도입하면서 계속 보급해 나가겠다는 겁니다. 화물 드론에 대해서 두 어떤 드론을 우리나라 이제 수입을 하면서 보급하겠다는 그런 형태의 계약으로 보이고요. 올해 한 30억 정도 매출 정도 예측을 합니다. 작년이 이제 거의 없었고 올해가 실제 매출 원년이네요. 팀 소개입니다. 이 대표님이 미국에서 FAA 조종사 자격증을 따고 이 항공에 대한 많은 경험치가 있고 제주항공에서도 안전보안 담당이었었네요. 그리고 이제 이런 항공 엔지니어들이 모여서 전기 항공으로 대체됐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올인원 유지보수를 하겠다, 이런 형태의 이제 스타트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창업팀이 댓글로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시면 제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을 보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생방송을 했죠. 계속 녹화를 보셔서 녹화 방송은 굳이 생방송하는 시점에 잘 안 봐도 되니까. 그래서 간만에 생방송 했더니 동시 시청자 수가 많이 줄었네요. 네, 좀 반성하겠습니다. 네, 서희동님 1145회 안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레이드님, 네, 루크님, 지오닷컴 아침에 감사드립니다. 네, 장재웅님, 네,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비비아님, 어제 칼럼이 인상적이었다. 이순신 장군과 스타트업 세계 연결연의 명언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8월 29일에 일본에 갔는데, 8월 29일은 사실 제 생일이기도 한데 그날이 하필이면 경술국치일이에요. 1910년 8월 29일 날 한일합방 나라를 뺏겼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 제가 생일 파티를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누군가 준비를 정성스럽게 해주시면은 이제 참여는 하지만은 생일 파티를 안 하려고 하죠. 왜냐면 경술국치일인데 생일 파티 하는 것 자체가 매국노 같잖아요. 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썼습니다. 이순신 장군 칼럼을 하필 또 그때 일본 가는 바람에 일부러 썼죠. 네. 네, 별이님, 또 김희연님 아침 감사드리고요. 제이컴님 아침 감사드립니다. 네, 모빌리티 원 토프모빌리티 기대되네요. 네, 아무튼 전기 모빌리티, 항공 모빌리티. 네. 제이컴님, 티스 기업이 3개 나왔던 넥스트 엘리베이션이 하반기 시작합니다. 내일 모레 동대 11기 개강하고요. 개강은 저희 씨엔티테크 본사 1층 코끼리에서 하고, 이게 저희가 온라인 강의이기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줌으로 동시 진행하긴 합니다. 근데 가급적 오시는 게 좋죠. 네. 어제 칼럼 이순신 장군의 명언과 삶으로 비유한 창업가 정신과 전략 인상적이었다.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에 생방송 너무 좋네요. 감사드려요. 네, 생방송 너무 안 했더니 생방송 시청자가 확 줄었습니다. 제 잘못이죠. 뭐. 아무튼 반성하고요. 창업팀도 안 들어왔네요. 네, 오늘 토프모빌리티 소개해드렸고요. 내일은 폐플라스틱 and 천연 추출물 활용 daily wear 솔루션인 더 그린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
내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CNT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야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CNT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CNT테크와 함께.